안녕하십니까, 알파스트리트 파트너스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칠월 구일 네, 수요일 마감 시황 보겠습니다. 코스피 지수가 영 점 육 퍼센트 올라서 삼천백삼십삼으로 마감을 했습니다. 네, 올들어 최고점 경신을 했습니다. 어, 장중에 삼천백삼십칠까지 가면서 어, 뭐 크게는 안 오르는데 그래도 조금씩 어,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 모습입니다. 확실히 삼천에서 삼천백 대, 어, 여기서 계속 횡보를 하고 있는데 그래도 삼천 밑으로 빠지지도 않고요. 어, 잘 버티고 있는 그런 증시입니다. 뭐 미국 증시가 좀 안 좋기는 한데 글로벌 증시 그래도 계속해서 좀 우상향을 하고 있고요. 우리 증시도 지금 뭐 그렇게 나쁘지는 않아서 어, 예전에 이제 우리가 사상 최고치가 이제 삼천삼백, 어, 초반 정도 되는데 뭐 거기 한번, 어, 다시 넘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 유월이니까요. 지금 거의 사 년 넘게, 어, 못 넘고 있어요. 그래서 우리 증시가, 어, 사 년 넘게 사상 최고치를 못 넘었다는 거는 상당히 뭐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부진하거든요. 네, 그래서 이번에 좀 넘을 수 있는 그런 기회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 네, 일단 어제 미국 증시부터 보시겠습니다. 미국 증시가 또 움직임이 없습니다. 어, 상당히 지금 좀 재미가 없는 미국 증시인데, 어, 에스앤피가 뭐 육천삼백 정도까지 갔다가 약간 지금 빠져있는, 어, 그런 상황입니다. 네, 뭐 다우 같은 경우는 어제 영 점 삼칠 퍼센트 빠지면서 약간 빠졌고요. 네, 그래서 미국 증시가 상대적으로 좀 부진한데, 음, 이 관세가 계속해서 좀, 어, 발목을 잡고 있어요. 트럼프가 또 관세를 언급하니까 주식시장이 좀 가지를 못하고 있는 것 같고요. 결국에 이 미국의 이런 관세 장벽은, 어, 가장 손해보는 나라가 지금 미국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. 네, 그러다 보니까, 어, 참 미국 증시가 답답한 그런 모습을 계속 보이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. 네, 어제 주요 종목들 보시면, 어, 그래도 엔비디아가 좀 계속해서 좀 강한 모습이에요. 백육십 달러를 찍었고요. 어제 일 퍼센트 이렇게 오르면서 사실 엔비디아의 추세로 봤을 때는 미국 증시가 사상 최고치를 계속 경신을 해야 될 것 같은데 다른 종목들이 좀 따라오지를 못하면서, 어, 좀 아쉬운 그런 모습이었고요. 테슬라가 일 퍼센트 반등을 하면서, 어, 그래도 삼백 달러 위로 올라오지는 못했네요. 네, 그래서 뭐 하락을 더 하지는 않는데 여전히 이미 뭐 테슬라 많이 하락해 있는 그런 상황이라서, 어, 좀 반등도 좀 약하다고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.
어, 좀 특이했던 거는 은행주가 좀 많이 빠졌어요. 제이피모건이랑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삼 퍼센트 넘게 이렇게 빠졌는데, 뭐 워낙 은행주 좀 많이 올라온 것도 있고요. 네, 그러다 보니까 좀 조정이 나온 것 같습니다. 어, 반면에 에너지 주식이 좀 많이 올랐는데요. 엑슨모빌이 거의 삼 퍼센트 가까이 올랐고요. 쉐브론은 사 퍼센트 가까이 이렇게 상승을 했습니다. 더블유티아이가 뭐 그렇게 큰 움직임은 없는데 그래도 뭐 약간 올라와서 육십 달러대 후반 뭐 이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서 에너지 주식도 보면 뭐 올해 성과가 별로 좋지가 않아가지고, 어, 뭐 그렇게 지금 비싼 상황은 아닙니다. 네, 그래서 올해 뭐 한 오, 육 퍼센트 정도 이렇게 올라왔는데, 올해 지금 보시면 뭐 다른 빅테크들, 어, 잘 올라왔죠. 보면 팔란티어는 뭐 팔십 퍼센트 넘게 상승을 했고요. 엔비디아도 올해 이십 퍼센트 상승했으니까, 어, 나쁘지 않습니다. 넷플릭스, 뭐 메타 이런 종목 좋았고요. 확실히 올해 안 좋았던 종목은 애플과 테슬라, 어, 이 두 종목이 거의 마이너스 십육 퍼센트, 이십육 퍼센트 이렇게 되니까 올해 가장 안 좋았던, 어, 두 종목이었던 것 같습니다. 역시 올해의 키워드는 관세였어요. 관세에 가장 큰 타격을 받는, 어, 두 빅, 빅테크 회사라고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서 미국 증시가 좀 재미는 없는데, 어, 그렇다고 미국 증시가 막 그 치고 올라가기가 어려운 게 뭐 valuation 부담도 좀 있어요. 지금 valuation들을 보면 특히 뭐 마이크로소프트라던가 뭐 이런 회사들이 삼십 배가 넘어가고요. 엔비디아는 아직도 조금, 어, 뭐 여유가 있다고 봐야 되는데, 엔비디아도 이제 이십팔 배 정도니까, 네, 이제, 어, 위로는 그렇게 뭐 많지 않나, 남아있는 게 많지 않은 것 같고요. 네, 그러다 보니까, 어, 확실히 지금 valuation도, 어, 좀 부담스러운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. 어, 다른 증시들이 좀 좋아요. 유로 스탁스, 어, 어제도 보시면 영 점 칠 퍼센트 올라왔고요. 닥스도 영 점 오 퍼센트 이렇게 올라오면서 유럽 증시 계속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우리 시장에 상장된 뭐 독일 닥스 이티에프, 어, 오늘도 상승을 했고요. 네, 계속 이렇게 꾸준하게 잘 올라오는 그런 모습이라서 일 년 수익률이 지금 보면 삼십팔 퍼센트죠. 네, 그래서 이게 독일 지수인데, 어, 지수가 일 년에 거의 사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하는 거 굉장히 많이 오른 겁니다. 네, 그래서, 어, 일단 올해 계속해서 유럽 증시가 좋은데, 어, 이게 올해 말까지 계속 지속될지 모르겠네요. 지금, 어, 계속 흐름상으로는 그런데 좀 유럽도 많이 올라온 것 같아가지고, 어, 여기서 이렇게 계속 더 갈 수 있을지, 네, 한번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우리 증시도 뭐 지금, 어, 나쁘지 않은데 계속해서 그래도 주식 관련돼서, 어, 좋은 정책들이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. 이번에는, 어, 자사주 소각 의무화 법안, 이게 발의가 됐습니다. 원래 상법 개정 다음으로 해야 될 게, 어, 배당소득 분리과세라던가 이런 자사주 소각 의무화, 그리고 이제 상속세 이런 거 인하, 어, 이런 것들이 계속, 음, 잘 따라와야지 이제 주식시장이 점점 선진화가 될 건데, 그래도 조금씩 하려고 하는 그런 의지가 보입니다.
이 자사주 소각 의무화는 사실 당연히 됐어야 되는 거예요. 이게 미국 기업들 같은 경우는 뭐 자사주를 <laughs> 매입해가지고 갖고 있는다는 게 말이 안 되거든요. 네, 당연히 소각을 하는 건데 우리는 이거를 가지고서 뭐 경영권 방어라던가 뭐 이비 막 이런 어, 발행을 한다던가 뭐 이런 식으로 좀 주주가치에 어, 훼손을 이렇게 주는 이런 식으로 막 활용을 많이 해왔거든요. 이제는 이런 거를 못하게 하겠다는 거고요. 어, 근데 다만 아쉬운 거는 아마 이렇게 의무화를 해버리면 이제 기업들이 자사주 매입 소각을 잘 안 하려고 하는 거 아닌가 그런 조금 뭐 걱정도 있기는 합니다. 네, 근데 어쨌든 우리 시장 같은 경우는 이 대주주들이 자율적으로 안 하다 보니까 좀 이런 강제성이 필요하기는 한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서 오늘 뭐 자사주가 좀 많았던 이런 회사들이 계속해서 좀 올라가고 있어요. 신영증권 같은 경우 자사주 비율이 굉장히 높은 회사로 알려져 있는데 보면 지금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워낙 뭐 증권주가 지금 좋기도 했었는데 평소에 거의 팔만 원대 이 정도 거래되던 주식이 어, 지금 거의 두 배 이상 이렇게 급등한 그런 모습이고요. 뭐 자사주 많은 기업들이 어, 많이 있어요. 네, 그래서 어, 이런 기업들이 일단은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 어, 근데 지금 일단 법이 발의된 거라서 이게 실제 통과되는 것도 좀 확인을 해야 되고요. 네, 이렇게 또 말이 나왔다가 흐지부지 되는 경우도 있어가지고 어, 조금 이런 자사주 관련해 가지고 올라가는 주식들은 좀 주, 주의할 필요는 있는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서 다른 우리나라 이제 주요 종목들 보시면 일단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은 좀 빠진 종목들이 많이 보였습니다. 두산에너빌리티 삼 퍼센트대 빠지면서 원전이 뭐 고점을 뚫지는 못하고 있어요. 저번에 이제 칠만 이천 원대 이렇게까지 가고서 어 약간 횡보하는 이런 모습인데 그래도 뭐 그렇게 하락이 크진 않아 가지고 여전히 뭐 추세를 깼다고 이렇게 볼 수는 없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오늘 방산 같은 경우는 좀 올라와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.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사 퍼센트 올라오면서 다시 팔십만 원대 위로 이렇게 올라오는 모습이고요. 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도 팔십만 원 깼었어요. 한 칠십팔만 원까지 이렇게 빠졌다가 어, 약간 되돌리는 이런 모습입니다. 그래서 이런 지금 방산, 조선, 원자력 이런 주식들이 워낙 우리나라 증시를 좀 끌고 올라왔기 때문에 얘네들이 크게 무너지면 네, 지수가 좀 많이 빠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어느 정도 이렇게 버텨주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. 어, 그리고 방산 같은 경우는 워낙 실적 계속해서 좋을 거라서 음, 뭐 이렇게 버티다가 다시 또 사상 최고가, 어, 돌파할 수도 있거든요. 네, 그래서 뭐 여전히 좀 살아있다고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반면에 좀 오늘 빠졌던 거는 뭐 삼성전자 일 점 육 퍼센트 빠지면서 삼성전자 계속 좀 안 좋은 그런 모습인 것 같고요. 어, 금융주도 오늘 좀 빠졌습니다. 케이비금융 이 점 구 퍼센트 하락했고요. 하나, 신한지주 일 점 팔 퍼센트, 하나금융지주 영 점 사 퍼센트 이렇게 빠졌습니다. 금융주도 최근 급등했던 게 워낙 크다 보니까, 어, 조금 조정이 나왔던 것 같고요.
어, 금융지주 같은 경우도 뭐 하나금융지주 보시면, 어, 많이 올라오긴 했는데 뭐 피이알로 봤을 때는 아직도 좀 더, 어, 갈 그런 공간이 있는 것 같습니다. 뭐 해외 이제 은행 주식들 보면 그래도 열 배 정도는 이렇게 받는 경우가 많거든요. 우리도 만약에 열 배를 받는다고 하면 한 만 사, 아, 십사만 원 정도까지도 갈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뭐 십사만 원까지 가면 상승이 많이 남아 있기는 한 건데, 근데 우리 시장이 뭐 그렇게 해외 선진국만큼 받지는 못할 것 같고요. 그래서 어, 뭐 최대 보면 한 뭐 십이만 원 뭐 이 정도까지는 볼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네. 그리고 지주사 같은 경우는 오늘 좀 올라왔습니다. 삼성물산 이 점 사 퍼센트 올라왔고요. 어, 그리고 에스케이스퀘어 사 점 팔 퍼센트, 에스케이도 칠 퍼센트 이렇게 상승을 했습니다. 에스케이도 자사주 굉장히 많이 갖고 있는 기업으로 유명하죠. 그래서 자사주 의무 소각이 되면, 어, 상당히 수혜를 볼 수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. 네. 그리고 뭐 방산주들, 어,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뿐만 아니라 현대로템도 육 퍼센트, 그리고 엘아이지 넥스원도 팔 퍼센트 넘게 이렇게 상승을 하면서 오늘 방산주 그래도 상승이 좀 돋보였던 것 같습니다. 네, 수급으로 보면 근데 좀 아쉽긴 합니다. 외국인 사천억대 팔면서, 어, 확실히 삼천, 삼천백 이 정도 지수에서는 외국인들이 대체적으로는 팝니다. 네, 파는 쪽이 훨씬 많아 보이고요. 개인들이 조금 매수를 하면서 이렇게 지수를 올리고는 있는데, 어, 사실 이렇게 수급으로 봤을 때는 뭐 이제 끝물이라고 볼 수도 있거든요. 네, 개인들이 원래 마지막에 이렇게 들어와 가지고 올리는 게 거의 좀 끝물이라서 외국인 수급이 좀 돌아서는 거가 보여야지 그게 가장 베스트일 것 같은데, 뭐 삼천대에서는 확-, 확실히 외국인들 그렇게 사는 것 같지는 않네요. 네, 그러면서 이제 달러 원 환율도, 어, 쉽게 떨어지지는 않는 모습이, 모습입니다. 천삼백칠십 원대 계속 거래가 되고 있고요. 어, 확실히 달러 원 환율도 천삼백오십 원에서 막히니까 지금 약간 이렇게 좀 반등하는 그런 모습입니다. 달러 인덱스 자체도 조금 반등을 해서 그런 영향을 더 받는 것 같습니다. 달러 인덱스도 거의 구십육 대까지, 어, 찍었다가 살짝 이렇게 반등하는 그런 모습입니다. 이런 달러가 살짝 되돌림이 나오는 게 뭐 미국 국채 선물도 네, 지금 보면 좀 올라왔죠. 네, 지금 사 점 사대로 다시 올라오면서 저번에 사 점 일대까지 갔었는데 뭐 지금 십 년물 금리도 거의 사 점 일에서 한 사 점 오 이 정도 지금 박스권으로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거 아닌가, 네, 그런 생각이 듭니다. 네, 그리고 뭐 다른 자산들 보시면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십일만 달러를 넘어가지는 못하고요. 십만 달러대 후반 뭐 이 정도에서 계속 횡보하고 있는 이런 모습인데 거의 고점대기는 하고요. 비트코인이 지금 상당히 좀 조용해가지고 되게 이렇게 좀 횡보를 하다가 좀 확 튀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비트코인이, 어, 이러다가 한번 다시 또 가려나, 어, 그런 생각도 좀 드는 것 같습니다.
네, 그래서 뭐 우리 시장 어쨌든 고점 경신했다는 거는 상당히 어, 좋은 소식인 것 같고요. 어, 이제 한 이백 포인트 정도만 더 올라가도 사상 최고가 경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, 이번 기회에 좀 경신하는 그런 모습 봄, 봤으면 좋겠습니다. 네. 네, 오늘 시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